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웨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이 폴리매쉬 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폴리매쉬 코인 제가 3일 전 영상에서 이 구간이죠. 이 구간에서 추천드리고 급등이 나오면서 80% 가량의 수익 드리고 추가 타점 잡아드린다고 말씀드렸던 구간, 이런 식으로 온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 구간 도달했습니다. 현재 폴리매쉬 코인이 업비트 전일 대비 높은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폴리매쉬 코인 현재 기준으로 316원과 317원 이 구간에서 우상향 해주고 있고요. 고가는 334원 이 구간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폴리매쉬 코인이 과연 어디까지 더 올라갈 수 있을지, 그리고 하락 시나리오, 지지구간, 최종 수익화 대응 방법까지 자세히 설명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짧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남겨주시면요, 하루 선착순 한정으로 단기간에 큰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4월 4일 화요일이죠. 숫자 1번 남겨주셔서 밀크코인 급등 시그널 포착돼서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자, 매수가는 380원, 목표가 570원, 목표 수익률을 50% 이상 챙겨가라고 말씀드리면서 손절가를 360원 잡아드렸죠. 자, 4월 3일 이날이죠. 자, 이날 세력 손바뀜 포착되었고 거래량 감소하면서 호가창 장난 시작되었기 때문에 이번 주 안에 급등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정확히 말씀드린 기점으로부터 이런 식으로 급등 나오면서 단 하루 만에 일봉으로 73% 이상의 급등 나오면서 목표 수익 돌파, 그리고 현재 진입가에서 최고점까지 93% 이상 수익 챙겨가고 있습니다. 밀크코인 이외에도 순환 돌고 아직 출발하지 않은 코인들, 그리고 매일매일 단타로 짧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도 많이 돌고 있고, 제가 면밀히 분석 후에 알려드릴 테니까요. 이 정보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폴리매쉬 코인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폴리매쉬 코인 제가 4월 20일 이날부터 급등 나올 수 있다고 이런 식으로 3일 전 영상에서 추천드리고 기점으로 바로 급등이 나와 주었었죠. 그리고 제가 다음날 바로 영상에서 매수는 절대 하시면 안 된다고, 손실 크게 보실 수 있다고 이런 식으로 고점에서부터 눌림목 나올 거고, 나오게 되면 그때 제가 타점을 다시 알려드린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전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간에서 또 한 번의 추가 상승 더 갈 수 있지만요, 이 고점 안에서도 단기 눌림, 이 지지받는 스탑 로스를 짧게 잡고 진입하는 구간들에서만 진입하셔야 하고 단타 대응이 가능하셔야지만 가능한 위치입니다. 이 구간에서 단기로 20%에서 30% 수익 더 먹으려다가 이 하방으로는요 70%에서 80% 마이너스 손실 보실 수 있고, 여타하면은 물리게 되면서 기회비용 다 날릴 수 있습니다. 즉 초보자 영역 아니라고 보시면 되니까요. 제가 폴리매쉬 코인 단기 타점 이런 식으로의 이 눌림 구간, 이 눌림 타점에서 다시 한번 추가 상승 수익을 가져갈 수 있도록 알려드릴 거고, 그리고 어제 함께 이 구간에서 진입하신 분들도 추세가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 주체 세력 수익 실현 또는 이탈 시그널 포착되면 알려드리겠습니다.
정확히 말씀드린 대로 이 기점부터 이런 식으로 낙폭 나오고 다시 한번 추세를 살려주는 이런 패턴 나왔습니다. 이 정보방 분들은 이 눌림 구간에서 다시 한번 진입해서 현재는 18%에서 20%가량의 수익 중이실 텐데 수익 축하드립니다. 폴리매쉬 코인 현재 상승 끝난 거 절대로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도하실 필요 없고요. 매도 시그널 포착되면 제가 실시간으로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폴리매쉬 코인 현재 차트 보시면 앞전 이 구간에서 굉장히 큰 상승과 동시에 거래량이 들어왔죠. 이때 손바뀜 크게 들어오고 고래 세력 굉장히 큰 세력이고 이 바이낸스 호재까지 동반된 이런 구간이기 때문에 이 단발성으로는 끝날 수가 없고요. 이날 나왔었던 이 큰 상승으로 인해서 이전 과거부터 오랜 시간 동안 지지부진했던 이 악성 매물대죠. 이 악성 매물대 구간들을 다 정리해 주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눌림 구간, 바닥 구간을 다지고 난 뒤에 결국 다시 한번 이전 이 윗구간이죠. 이 꼬리 구간까지 돌파하면서 결국은 이 고점 구간이죠. 이 구간을 지지해 줄 수 있습니다. 강한 지지 구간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주봉 차트로 보셔도 이런 식으로 역대급 거래량이 동반되었기 때문에 과거에 폴리매스 코인으로 rebranding 되기 전이죠. 폴리매스 코인으로 굉장히 큰 상승을 주도해 주었던 1번 구간 그리고 이 2번 구간들처럼 폴리매쉬로 다시 한번 rebranding과 동시에 이 바이낸스 호재 그리고 앞으로의 펀더멘탈까지 본다면요. 이전 이 상승들 이 구간들처럼 이 상승 국면의 초입 이 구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큰 그림상으로는요. 결국 과거 이런 구간들처럼 현재 위치에서도 결국은 이런 식으로 우상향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지금 위치에서 폴리매쉬 코인 단기적으로 이전이 고점 라인이죠. 이 고점 라인까지만 수익을 가져가 보겠다라고 한다 해도요. 최소 추가 수익은 30%의 이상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현재 시장 분위기가 결국 자금 움직임에 따라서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 줄 수 있기 때문에요. 결국은 고래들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여기 보시면 이 코인명과 이동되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 알 수 있고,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하는 건요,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을 한다, 매도로 보시면 됩니다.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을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을 한다, 매도를 할 수 있는 리스크가 굉장히 크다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까지는요, 폴리매쉬 코인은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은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고래 세력의 매도 걱정은 없습니다. 제가 이 부분도요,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폴리매쉬 코인의 최저가 타점, 진입 구간, 매도 구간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숫자 1번 남겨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폴리매쉬 코인의 수익화 방법, 매매 전략, 매수, 매도 타점과 그리고 폴리매쉬 코인에 관련된 속보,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또 매일매일 단타로요, 수익을 꾸준히 챙겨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알려드리면서 수익 챙겨드리고 있으니까요. 함께 수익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전에 문자 추천드리면서 큰 수익을 챙겨드렸었던 밀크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손익 대비 좋은 히든코인 종목도 일체 비용 없이 알려드리겠습니다. 폴리매쉬 코인 이 구간에서 바이낸스 강한 호재 동반되면서 역대급 거래량 큰 고래에 진입했고요. 여전히 물량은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전에서 큰 상승으로 이 과거의 오랜 시간 동안의 박스권 구간 악성 매물대들을 정리해주면서 지켜줄 자리는 지켜주고 있다는 것은요, 상승 추세 전환과 동시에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큰 상승 파동 나올 수 있는 위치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위치에서 단기적으로 짧게 수익을 실현한다 하더라도요, 최소 30% 이상의 수익 가져갈 수 있습니다. 다만 알트코인들 특성상 일시적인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버리는 이런 힙소 패턴, 가짜 하락이라고 하죠. 이런 모멘텀 나올 수 있고, 급작스럽게 주체 세력 그리고 고래 세력이 이탈하게 된다면요, 추세 또한 크게 이렇게 무너질 수 있으니까요, 무지성 매매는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 연락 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계좌 수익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가장 먼저 잃지 않는 매매를 하셔야지만 궁극적으로 스노우볼 효과, 이 복리 효과로 1억이 이런 식으로 6억이 되는 계좌 복사할 수 있게 되는 거니까요. 매매에 있어서 구체적인 전략을 잡고 리스크 관리하면서 진입해야 됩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도요, 제가 제2의 도지코인
추천드려서 단 일주일 만에 1028%, 2억 4,900만 원 수익하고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시장 분위기가 알트코인들 수급이 빠르게 빠르게 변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이 나올 때 빠르게 진입해서 수익화를 만드셔야 합니다. 이런 인사이트는요, 경험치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오랜 시간 동안 crypto 시장 전문가로 있으면서 바탕이 된 저희 경험치로 제가 직접 분석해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리고 카톡 보내드리면서 앞전에 큰 수익을 줬던 아아토큰, 스택스, 그리고 제2의 도지코인처럼 큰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도록 매수가, 목표가, 목표 수익률, 손절가 다 잡아드리고요. 현재 잡아도 되는 코인, 그리고 지금이라도 매도해야 되는 코인, 그리고 최근 가장 큰 수익을 줬던 제2의 도지코인 종목명까지 하나하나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정보방 입장 링크, 그리고 제2의 도지코인 명과 수익화 전략 방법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일기정보방 입장하시면요, 종목 추천 이외에도 목표 수익 달성 프로젝트, 그리고 뉴스 정보들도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정원 마감 되시기 전에 빠르게 참여하셔서 혜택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